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순간에도 당신의 시간은 조용히 하지만 분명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인생은 예고 없이 방향을 바꾸는 법이죠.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예전 같지 않고 기회는 더 이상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도 이미 늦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위로가 아니라 움직이게 만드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편안함 속에 그대로 머무르면 인생도 그 자리에서 멈춘다는 사실부터 보셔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당신을 다시 움직이게 할 작은 습관들입니다. 거대한 변화는 결심에서 나오지 않고 반복되는 행동에서 만들어집니다. 육십이 넘었든 칠십에 가까워졌든 상관없습니다. 뇌와 삶은 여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문제는 가능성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를 얼마나 통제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말할 일곱 가지 습관은 의욕이 아니라 구조로 당신을 바꾸는 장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미 지쳐 있습니다. 이유도 모른 채 말이죠. 눈을 뜨자마자 걱정부터 하고 몸은 움직이지 않으면서 생각만 복잡해집니다. 그렇게 오전이 지나고 나면 오늘도 별일 없었다는 말로 하루를 넘겨버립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던 하루가 쌓이면 아무것도 남지 않은 인생이 됩니다. 시간이 없었던 게 아니라 방향 없이 흘려보낸 시간이 많았던 겁니다.
첫 번째 습관은 아침에 몸을 먼저 움직이는 겁니다. 기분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기분이 좋아야 움직이겠다는 생각은 평생 당신을 제자리에 묶어둡니다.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창문 열고 햇빛을 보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 단순한 행동이 몸에 신호를 보내죠. 오늘은 멈추는 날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생각보다 행동이 먼저고 행동이 감정을 끌고 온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루에 단 하나라도 반드시 해내는 일입니다. 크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결과의 크기가 아니라 스스로와 한 약속을 지켰다는 사실입니다. 이 경험이 쌓이면 자존감이 생기는 게 아니라 자기 신뢰가 생깁니다. 자기 신뢰가 없는 사람은 기회가 와도 붙잡지 못하고 스스로 물러섭니다. 작은 완료가 반복될 때 당신은 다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세 번째는 불필요한 시간을 잘라내는 습관입니다. 특히 멍하니 흘려보내는 시간 말이죠. 텔레비전 앞에서 의미 없이 앉아있는 시간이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습니다. 피곤해서 쉬는 게 아니라 쉬다가 더 무기력해지는 상태가 반복됩니다.
휴식은 필요하지만 방향 없는 휴식은 당신을 천천히 약하게 만듭니다. 쉬더라도 정해진 시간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규칙을 만드셔야 합니다.
네 번째 습관은 몸을 쓰는 일입니다. 운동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기본 움직임입니다. 걷기, 계단 오르기, 스트레칭 같은 단순한 행동이 몸의 시계를 되돌립니다. 몸이 무너지면 의지도 같이 무너지고 의지가 무너지면 삶이 느슨해집니다. 체력은 젊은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존엄을 지키는 힘이기도 합니다. 몸을 관리하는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삶을 포기하지 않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다섯 번째는 불편함을 일부러 선택하는 습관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편한 것만 고르면 삶은 점점 좁아지고 할 수 있는 일도 줄어듭니다. 새로운 걸 배우는 어색함, 하기 싫은 일을 해내는 불편함을 피하지 마십시오. 그 순간은 괴롭지만 그 선택이 당신을 어제와 다른 사람으로 만듭니다. 성장은 편안함 바깥에서만 일어난다는 사실을 매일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말을 줄이고 행동을 늘리는 겁니다. 계획보다 실행이 먼저입니다. 준비가 더 필요하다고 말하는 동안 시간은 이미 다른 사람 편에 서 있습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미루는 습관이 결국 아무것도 못하게 만듭니다. 서툴러도 시작하는 사람이 결국 익숙해지고 결국 앞서 나가게 됩니다. 생각이 아니라 행동이 당신의 위치를 결정한다는 걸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매일 스스로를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회피하지 말고 직면해야 합니다. 오늘 시간을 어디에 썼는지, 무엇을 피했는지, 무엇을 해냈는지 보셔야 합니다. 변명 대신 기록을 남기면 현실이 보이고, 현실이 보이면 바꿀 수 있습니다. 자기 점검 없는 하루는 방향 없는 항해와 같고 결국 표류하게 됩니다. 하루를 돌아보는 습관이 인생의 방향을 바로잡는 키가 됩니다.
이 일곱 가지는 특별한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결심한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당신이 약해서 못한 게 아니라 규칙 없이 살았기 때문에 흔들렸던 겁니다. 환경, 나이, 과거를 탓해도 삶은 바뀌지 않습니다. 방향은 안에서 결정됩니다. 지금까지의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오늘의 행동을 바꿔야만 합니다. 생각을 바꾸겠다는 다짐은 필요 없고 행동 하나 바꾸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처음 며칠은 분명히 힘들 겁니다. 몸도 마음도 저항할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그냥 편하게 살면 안 되나 하는 생각도 들겠죠. 하지만 그 질문이 나오는 순간이 바로 당신이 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늘 하던 대로 살면 그런 고민조차 들지 않고 그냥 흘러가 버립니다.
저항이 느껴질 때 멈추지 말고 그 방향이 맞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이 습관들은 당신을 단기간에 성공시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걸 하지 않으면 지금과 같은 삶이 계속된다는 사실입니다. 변하지 않는 미래는 편해 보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두려움으로 바뀝니다. 지금 불편함을 선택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선택권 자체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몸이 허락하지 않고 기회가 닫히고 후회만 남는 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는 말이 과장이 아닙니다. 더 젊어질 날은 없고 더 한가해질 날도 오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조건이 좋아지면 시작하겠다는 생각은 결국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게 만듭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행동을 당장 정하고 오늘 안에 실행하셔야 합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나중이 아니라 지금이 당신 인생의 분기점입니다.
이 영상을 다 보고 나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당신의 삶도 그대로일 겁니다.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 물 한 잔 마시고 몸을 움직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그 사소한 행동 하나가 무너졌던 리듬을 다시 살리는 첫 장면이 됩니다. 인생은 거대한 결심이 아니라 반복되는 작은 선택으로 방향이 바뀝니다. 지금 선택하지 않으면 또 하루가 지나고 또 한 달이 지나갈 겁니다.
그리고 어느 날 시간이 이렇게 빠를 줄 몰랐다고 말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 말을 후회 섞인 한숨으로 남길지 조용한 만족으로 남길지는 지금 결정됩니다. 당신의 나이는 핑계도 한계도 아닙니다. 다만 더 미룰 시간이 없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일곱 가지 습관 중 단 하나라도 시작하십시오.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